어, 아까 여당 간사께서 좀 그 저희들이 모든 증인들을 기존에 일방적으로 다 철회했다고 어, 여러 의원님들 말씀을 사실관계를 좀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이 증인 관련돼서는 항시 협상을 해왔고요. 어, 실제 대부분의 뭐 군인이나 어, 기관 증인들은 합의가 다 된 겁니다. 그런데 증인이 채택 안 된 명단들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. 이재명, 김어준, 그다음에 법원, 헌재, 이게 내란과 대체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?
법원을 왜 증인으로 채택하죠?
그러니까 그런 식이죠. 그러니까 이 내란 혐의에 관련된 국정조사를 하는데 아무 관련이 없는 오히려 피해자 성격과 어 이런데 뭐 헌재 이런 데들은 이번 내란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이런 사람들을 증인으로 채택하면 그 증인을 채택하는 것 자체가 코미디죠. 그래서 이런 사람들 말고는 군인들, 기관, 정부 측 관계자들 다 합의해서 했지 일방적으로 하지 않았다는 어, 말씀을 꼭 그 확인을 해야 될 어, 필요가 있고요. 오늘만 해도 그렇습니다. 저희들이 이 열 명은 대단히 최소한 겁니다. 이 열 명은요, 실제 군인 일선에 있었던 그 일선 군인들은 아예 명단에서 제외하자라고 해서 하지 않았고요. 그다음에 또 저희들 일부는 이 뭐 대통령실이나 장관들 어 이런 사람들 해야 된다는 주장도 있었지만 그래도 한 번이라도 그 출석을 해서 성실해서 이런 사람들도 제외, 제외하고 이 열 명은 최소화해서 명단을 어 작성을 한 거지 저희들이 일방적으로 그렇게 정해서 결정하지 않았다는 것은 꼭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 먼저.